시작하나? 지금 시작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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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습니다.
그런 거예요? 응, 시작. 계속 찍으세요. 그냥.
세워서 찍을까요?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 보세요. 응. 이 들어와야 돼. 안 찍어도 돼. 유튜브 올라갈 건데 뭐 말로 찍어.
세워서 찍을까요, 교수님? 이렇게 세,
음, 편하게. 여러분들이 어차피 볼 거니까 편하게 찍어. 지금 내 강의 안 들은 사람은 잘 모르고 들은 사람 여러분도 알잖아요, 내용을.
어, 이게 누워서 찍어야지.
자, 이제 내가 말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배웠잖아요. 다리 길이를 짧게 해야 되고 길게 해야 되고 올렸을 때에 차이 날 때 등등 배웠잖아요. 그걸 내가 시범 보이니까 자, 보세요. 자, 그래가지고 음. 이 부분을 이쪽에서 해야 여러분 잘 보이죠? 여기서 들어가잖아요. 그죠? 어, 구체적인 설명은 이제 공개를 안 하니까 여러분도 알아듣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설명은 지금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고 또 어떻다 올렸을 때에 뒤꿈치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차이가 많이 났을 경우는 또 어떻게 교정한다? 이렇게 교정을 배웠죠? 여기서. 그죠? 어. 그 다음에 또 이 벌어지는 게, 이 벌어지는 각도가 차이가 날 때, 그 예컨대 이렇게 많이 벌어지잖아요. 이렇게 많이 벌어지잖아요. 그죠? 이때 배웠죠? 이때는 또 어떻게 관리, 어떻게 교정을 한다? 상호장골극의 카이저폼 컨택을 해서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칠 번 변이가 왔을 때 조정하는 것도 아까 배웠죠? 자, 아래 내려놓아 보세요. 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교정이 들어가죠. 이렇게. 이것도 배웠고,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또 올라가 보세요. 또 엎드리시고, 그 다음에 인위적으로 다리 길이가 어떻게 짧아질 때 아까 질문했죠. 그때는 상호장골 컨택을 한다. 어떻다. 여기서 이렇게 와야 돼. 그러니까 직선 방향에서 와야 돼. 대각선에서. 알겠죠? 아까 질문한 거 이렇게 한다. 그럼 여러분들은 안 배운 사람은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여러분들 강의 들어서 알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또 이런 질문했어요. 내가 뭐 어디서 떨어졌다 시켜 낙상사고, 또 어떤 사람은 교통사고가 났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인간의 한계를 넘는 어떤 몸을 선 사람들은 반드시 후유증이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몸이 안 좋은 사람이 왔어. 그러면은 그런 부분도 한 번쯤은 체크를 해봐야 돼요. 특히 목이 안 좋다, 목 디스크가 있다, 두통이 있다, 팔이 저리다. 그럼 어때요? 목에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뭡니까? 교통사고잖아요. 충돌을 한다? 충돌을 했어. 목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가면서 이게 상당한 영향을 받겠죠. 그럼 목에 뼈가 변이가 오겠죠. 근육도 굳겠죠. 추돌을 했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가면서 목이 망가져요. 또 그거 충돌이나 추돌이 심하게 나. 그럼 어때요? 이게 추골, 아까 우리 설명했죠. 추골동맥이 끊어져서 사람이 사망해버립니다. 그 자리에 죽어버려요. 그러면 어때요? 죽지는 않았는데 목으로 인해서 병이 생겼다. 그럼 목이 강하게 충격받으면 어때요? 일자 목이 되거나 앞으로 치우친 목이 되거나 S자 목이 되거나 그런 거북목이 되거나 그런 증후군들이 생겨요. 그걸 뭐라 한다? 휘프레시 증후군. 미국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은 어떻다? 목이 그렇게 변이가 왔어. 그럼 어때요, 우리는? 우리는 이제 교정을 하고 마사지를 하면 좋아지죠. 저처럼 어 이제 공부가 끝나면은 마사지를 해서 근육을 풀어서 교정 효과를 내는 방법도 있어요. 극단적으로 이야기해서 우리는 근육만 관리해도 교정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우리는 그 정도 경지까지 돼요. 여러분들이 교정을 가르치고 교정이 잘 안 될 때 내가 시범을 보이고 다 교정을 하지만은 마사지만 해도 교정에 버금가는 효과를 나는 낼 수가 있어요. 일반인은 어렵겠지만 그게 가능해요. 그 정도 경지까지. 그러니까 어 뭐 좀 차원이 다른 이야기고 하여튼 그렇고, 그래서 몸을 지나치게 많이 썼다는 거는 여러 가지 되겠죠. 내가 운동을 너무 과하게 했다든지. 그래서 엘리트 운동선수들이 빨리 사람 빚이 사망하잖아요. 한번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권투선수 김기수 같은 사람들 세계 챔피언까지 했지만은 빨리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그런 것도 봤어요. 그 이제 최배달 그 저 저 저 최배달이라고 싸움의 일인자, 그죠? 음. 그런 사람들이 말년에 몸의 후유증을 다 겪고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싸움, 우리나라 자유당 시대 때 싸움왕이 누굽니까? 김두한이. 그죠? 세계 아시아에서 세계 세계 싸움왕은 누굽니까? 히라소니.
히라소니가 우리나라의 김두한이를 꺾으려고 우리나라에 왔잖아요. 그래가 종로에 딱 가가지고 히라소니가 김두한이 보고 야 한판 붙자 하니까 김두한이가 형님 하면서 무릎을 꿇었잖아요. 그러니까 고수는 고수를 알아봤던 거예요. 눈빛만 봐도 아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 주먹 최고가 아시아의 주먹 그 만주 대륙을 제패하고 온 채배, 아니, 저, 저, 히라소니를 만나가지고 무릎을 꿇었잖아요. 형님. 그 너 왜 그러냐니까 형님하고 좋게 지냅시다. 나는 형님인데 상대가 안 됩니다. 벌써 그랬잖아요. 그 김두한이하고 히라소니는 싸움을 안 했어요. 그리고 김두한이가 히라소니 형님을 모셨다고. 그 김두한이도 빨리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혹사를 했을 거 아닙니까? 일인자가 되려 하다 보니까, 그죠? 뭐 종로에 뭐 쌍칼하고도 싸워야 되고 구마적하고도 싸워야 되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싸움을 이겼는데 어떻다 몸을 혹사하다 보니까 거의 뭐 그죠? 오십 대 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혹사하니까 갑자기 급사를 하는 거야. 네, 그죠? 그래서 몸을 과하게 쓰거나 사고가 나거나 한 사람들은 척추에도 반드시 문제가 있고 근육에도 문제가 있는 거죠. 똑같은 거죠. 내가 컴퓨터를 틀어놓고 유튜브 띄워놓고 내 카페 띄워놓고 또 다른 방송 뭐 프리컷 띄워놓고 하니까 컴퓨터에서 윙 소리가 나더라고. 지금 여러분들 컴퓨터 저 여러분들 수업 중에 지겹지 말라고 음악 틀어놓고 수업에도 저 윙 소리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 좋은 저 컴퓨터 굉장히 비싼 거예요. 제일 좋은 걸 맞춰가 쓰는데도 윙 소리가 나는 거야. 과부하가 걸린다는 뜻이지. 사람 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많이 과하게 쓴 사람들은 척추도 근육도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을 뭐 여기는 의사분이 계시니까 치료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 관리도 하잖아요. 그럼 그런 거 알아야지. 그 다음에 어 내가 교정을 하는데 근육 관리를 하는데 마사지를 하는데 뭔가 내가 불편하다 그러면 받는 사람도 불편해요. 항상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잘하면은 받는 사람도 아주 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면은 항상 내가 그러잖아요. 잘 안 되는 자세는, 잘 안 되는 기술은 기본적인 자세부터가 틀렸다고 내가 자꾸 지적해 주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도 고치고, 고치고 나면 좀 낫고. 그 내가 하는 걸 가만히 보면은 여러분들하고 어때요? 여러분들이 하고 자세가 완전히 틀리잖아요. 폼에서 힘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폼에서.
그죠? 모든 운동은 다 똑같아요. 폼에서 힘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골프 칠 때도 여기서 이렇게 팔로 치면서 이게 볼이 나갑니까? 쭉 여기서 허리를 땅 때려야 허리 힘이 들어가야 땅 때려야 멀리 나가지. 그죠? 그리고 골프 잘 치는 사람 보세요. 폼이 멋지잖아요. 마사지 잘하는 사람 보세요. 폼이 멋지잖아요. 교정 잘하는 사람 보세요. 폼이 멋져요. 내 카페 들어가가지고 과거 자료 한번 쫙 보세요. 그러면은 아, 폼이 멋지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카페 무슨 카페인데 다음 다음 약손 프로 들어가가지고 검색을 해가 가입을 하시면은, 가입했다고 하면은 내가 승인만 해주면 돼요. 승인만 하면은 모든 자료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 앞으로도 이제 자료를 많이 올릴 거고 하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말 제대로 근육 관리를 잘하고 싶다, 정말 제대로 스포츠 마사지 잘하고 싶다, 정말 제대로 교정을 잘하고 싶다 하면은 어, 카페 들어가서 지금 말씀드린 그 자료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여러분들이 뭘 아셔야 되냐 하면은, 내가 뭔가 불편해 그러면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서로 해보고 받아보고 하니까 우리끼리는 틀려도 되잖아요. 뭐 다시 고치면 되고, 또 받으면서 좋은 거는 아 이게 뭐가 잘못됐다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서로 서로. 그러니까 공부가 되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이 고객들이나 환자들인데 시술할 때는 어때요? 완전 프로로서 해야 되잖아. 프로로서 하면은 잘해야지. 그러니까 잘하는 단계는 여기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고객들인데 이렇게 하면서 내가 당신 실험합니다 하면 기분 좋을 리가 없지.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마음 놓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해보고 많이 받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잘하는 방법 딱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제대로 된 사람에게 제대로 배워서 많이 해보고 많이 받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여러분 오늘 일요일 공부 열심히 했고 월요일 날 내일 또 두 시부터 있잖아요. 내일 두 시부터 또 여섯 시까지 공부하잖아요. 또, 어, 시간 되시면 오시면 되고. 그래서 하여튼, 어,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시간 허락하는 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많이 가르쳐주고 빨리 수료를 시키려고 제가 노력하니까 하여튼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순간순간 잘 되는 거 하고 또 뭐 이 교정은 잘 안 된다라고 질문하면 내가 순간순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진도 나가는 거 외에도 또 해주고 하니까 여러분들 아마 뭐 빨리빨리 남들보다 빨리빨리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 열심히 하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시술할 때도, 시술할 때도 고객들을 이 많이 만져봐. 척추를 많이 만져보고 근육을 많이 만져봐라.
그러니까 척추를 딱 만져보고 근육을 딱 만져보면 이 사람이 어디가 있는지 이상이 있는지 알아야 돼. 다리 길이 재보고, 어? 그 다음에 척추 컨택을 딱 해보고, 척추 컨택할 때 뭘 만져, 뭘 봐야 돼, 우리가. 다리 길이가 똑같은지, 골반 높이가 똑같은지, 장골능의 높이가 똑같은지, 이 커브가, 커브가 정상 커브를 그리는지, 이 척추는 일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잖아요. 다 봐야 되잖아. 그렇게 봤을 때에 어떻다? 우리가 어디가 안 좋은지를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응? 저 스파인 줘봐. 저 스파인 줘봐. 집어줘. 그게 무슨 말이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달라. 아우, 간단하지 뭐. 이 빼. 어. 빼, 빼, 빼. 어, 쇠는 갖다 놔. 자, 자 봐요. 자, 여기서 봐. 뭐 간단하잖아. 어? 장골능의 높이가 같은지. 그죠? 어. 이 꼬리뼈 오늘 배웠잖아. 꼬리뼈 교정하는. 꼬리뼈가 이상 있으면 임신이 잘 안 된다는데 꼬리뼈가 이 정상 레벨에 놓였는지 꼬리뼈 교정하는 것도 배웠잖아. 그 다음에 어떻다? 이 척추 극돌기가 쫙 이렇게 컨택에서 올라왔을 때 이 일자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어떻다? 이 커브가 앞으로 만곡, 이 만곡은 쿠션 역할을 하는데 만곡이 경추만곡, 흉추만곡, 요추만곡, 선추만곡, 이 만곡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딱 체크를 하는 거지. 그럼 척추가 이렇게 틀어지거나 이렇게 틀어지면 무슨 병이 오는데 이 신경이 눌리잖아. 신경이 눌리니까 이와 연관된 장기 병이 오는 거지. 응? 이 신경이 뭐 하느님이 뭐 뭐 이 신경을 뭐 우리끼리 이야기로 뭐 폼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다 필요하니까 만들지. 이게 장기하고 직접 연결돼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척추가 틀어지면 어떻다? 만병의 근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바로 잡는 거야. 그래서 우리보다 훨씬 선진국인 미국이나 일본은 어, 이 척추만 전문적으로 교정하는 의사가 있잖아요. 카이로프락틱 이래가지고. 미국이 지디피가 일 위입니다. 세계 일 위고. 응? 세계 이 위가 중국이고 세계 삼 위가 일본이에요. 그런 나라들은 그렇게 다 해요. 예. 우리나라만 밥그릇 사면 안다고 뭐 의사들이 그죠? 어, 제밥에만 눈이 멀어가지고 어? 정형외과 의사들 뭐 응? 통증클리닉 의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못 하는. 그래서 요즘 이제 한의사들이 뭐 추나요법을 하잖아요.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신경의 흐름을 약을 먹지 않고 수술을 하지 않는데도 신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간단하지? 하느님이 주신 몸 상태 그대로 돌려놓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럼 몸은 건강하게 돼 있다. 그 음식에 비교하면 이렇지. 색소나 방부제나 접착제가 많이 들어간 햄을 먹지 말고 그냥 고기를 잘 구워 드시라, 이 뜻이에요.
접착제나 색소나 방부제가 많이 들어간 음식을 몸에 먹으면 좋을 리가 있나? 좋을 리가 없지요. 그걸 해독하는 간 기능은 떨어지고, 그죠? 한강에 물이 오염되면 물고기 등이 휘더라. 오염된 음식을 인간이 많이 섭취하면 인간의 척추도 휘어요. 이렇게 있어야 될 척추가 옆으로 휘어버린다고. 나쁜 음식을 많이 먹어도 그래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음식을 드시고 운동을 해도 무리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적당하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엘리트 선수들이 빨리 죽는다 이야기 하잖아요, 제가. 무리하게 막 인간이 극한 상황까지 막 하면은, 왜 축구 선수들 어제 이야기했지만 내가 우리 점심 먹으면서 이야기했잖아. 축구 선수들 막 생명을 걸고 하듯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나잖아. 그럼 막 동료 선수들이, 그죠? 어, 팀 닥터들이 가서 지를 멈추기 위해서 막 신전시키잖아. 그게 뭐야? 무리하게. 무리하게 한계 이상 하니까 그런 거야. 그, 그 사람들이 나중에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사들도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 심장 자체가 정상이 아닌 상태로 되어버린다 하잖아요. 너무 많이 하니까. 무슨 말이냐? 세상의 이치는 똑같다는 거예요. 과유불급이다. 너 운동이 좋지만은 너무 지나치게 하면은 부족하면 못하고, 음식이 중요하죠. 오 대 영양소, 단백질, 단백질, 무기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오 대 영양소 골고루 섭취해야 성장기 애들 키가 잘 크는 건 맞지. 그런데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비만이 되잖아요. 위하수도. 그죠? 그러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맞는 거죠. 운동도 적당히 하는 게 맞고. 그러니까 지나치게 몸을 쓴 엘리트 선수들, 또 지나치게 몸을 쓴단 말은 뭐야? 사고가 나는 경우. 그 정상 범위를 벗어나, range of motion, 가동 범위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런 경우 등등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떠한 경우에 문제가 생기느냐, 나쁜 자세. 어떠한 경우에 문제가 생기느냐, 지나친 운동. 어떠한 경우에 문제가 생기느냐, 몸에 안 좋은 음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지나친 운동도 하면 안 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어떻다? 평소에 한쪽으로 편중된 운동. 특히 대표적으로 치과 의사들 한쪽으로 뽑고 계속 이빨 뽑고 수술하고 하다 보면 본인 목이, 목이 틀어진다고. 그럼 이 목이 틀어지면 신경이 눌리죠. 그럼 두통, 편두통, 오고 팔저림이 오겠죠. 그게 심해지면 목 디스크가 온다고. 그분들은 직업병이에요, 직업병. 그죠? 그 외에 뭐 각계각층에 일하는 분들이 직업병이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평소에 바로잡는 노력을 해야 되겠지. 이러한 이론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찾아오는 환자다, 찾아오는 고객들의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해가죠? 교정이야 그냥 배우면 되지. 근육 푸는 거야 마사지야 배우면 돼. 아, 그럼 이거를 어떻다? 무기를 주스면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이론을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교정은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도 몇 가지 더 배웠지만 내가 하는 걸 딱 더 보면 여러분들이 뜻을 알잖아. 그럼 딱 들어가 보면 아, 이게 무슨 뜻이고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강 교수가 했어. 딱 답이 나오잖아. 그래 공부하면 되지. 그죠? 뭐 유튜브에 일일이 뭐 세세하게 여러분 강의 하나 전체를 다 올릴 수는 없는 거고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이제 특히 성장기 애들 관리할 사람들은 그 고관절, 슬관절, 족관절 이 성장판 있는 거를 집중적으로 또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 치과 계통이라든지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편중되게 목을 많이 컴퓨터 프로그램 이런 사람들은 목을 위주로 관리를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음, 어, 아까 질문한 그, 어, 예를 들어서 그 눈, 눈 쪽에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눈 쪽 이런 쪽은 어떻다? 특히 경추 쪽을 관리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아니 나는 스트레스를 받아 필요해. 그러면 trapezius 승모근하고 이제 손흥경 되는 건 이쪽, 그죠? 이쪽 뼈 관리하고 이쪽 근육 관리를 해주면은 하면은 피로가 확 풀어져요. 이해 가시죠? 그 하체 살을 뺀다. 그럼 아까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이런 관리, 이, 이, 이 주위에 관리해야 된다 이야기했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체크를 다리 길이부터 우리가 이 커브부터 척추가 바른 체크를 하는 건 기본 베이스고, 그 사람의 특징에 따라서 또 관리를 해야 되는 부위가 또 나눠지겠죠. 그죠? 그럼 그 사람의 니즈, 필요한 거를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가려운 것을 긁어줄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어디가 틀어졌다 뭐 교정하고 어디가 틀어졌다 교정하고 보내는 하수고, 고수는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떻다? 그게 지속되려면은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 데까지 다 가르쳐주고 이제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없어요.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들 해야 될 소임이지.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어 아까 여러분들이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오늘 뭐 아까 이제 방송도 보고 여러 가지 했지만 그 인생이라는 게 그리 종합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고 또 뭐 그런 관리는 관리대로 가야 되고, 어 또 그 이제 또 나름대로 경영은 경영대로 해야 되고, 또 그 경제 분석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앞으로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어 편식되지 않는 어 어떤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모든 면을 진단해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해안을 가지고 어 이렇게 기술을 익히고 하면 더 좋겠다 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이제 볼 때 봐, 허리 교정도 봐. 안 되는 사람은 뭔가 부족한 일 퍼센트가 있잖아. 자세가 틀린다든지. 이게 그런 걸 고쳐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많이 실력이 많이 향상됐어요. 이 자, 자세 보고 하는 거 보면 알지. 많이 향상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서두르지 않고 쉬지 않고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빨리 고수가 되는 사람이 있고 빨리 초절정 고수가 되는 사람이 있어. 그게 무슨, 무슨 차이냐. 결국은 많이 해보고 많이 받아본 사람이 잘하게 돼 있어요. 내가 시범을 보여도 어떤 사람은 잘하는데 어떤 사람은 못하잖아요. 잘하는 사람은 그만큼 많이 해본 거야. 틀림없어요. 우리 반장님은 여러분보다 훨씬 많이 했어요, 공부를. 반장님. 그러니까 잘하잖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쉬지 말자. 유튜브 들어가서 강의 내용 많이 보고 내 강의를 들었던 사람은 다 알아요. 들었던 사람은 그거 보면 알아요. 안 들었던 사람은 잘 몰라도. 그 다음에 다음 카페 약손 프로 검색에 들어가 가지고 어, 가입 신청하고 그럼 내가 승인하면은 들어와서 내용 많이 보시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론과 실기가 겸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완벽한 네, 관리, 완벽한 시술을, 완벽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론을 몰라서도 안 되고 실기를 몰라서도 안 돼요. 그죠? 예를 들어서 아, 여기 레벨이 안 좋아. 그럼 이 레벨은 뭐하고 관계가 있는데요, 선생님 하면 아, 그냥 좋아집니다. 돈 내고 가세요. 그럼 되나? 아, 요 레벨은 간하고 연결되는 신경들이 많이 뭉쳐져 있는 데입니다. 그럼 여기는 뭐죠? 아, 이거는 두뇌와 양팔입니다. 아, 여기는 어디죠? 아, 여기가 안 좋으면요, 좌골신경통도 오고요. 여기가 안 좋으면 하지의 저림도 오고요. 특히 하부 쪽은 종아리 쪽으로 신경이 몰려 있고요. 상부 쪽은 어떠다? 이 위쪽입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 나 여기가 안 좋은 거 보니까 상부 요추네요. 뭐 이렇게 대화가 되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또 이, 이 성골이나 어, 장골이 틀어지면은 특히 이 좌골, 이, 이게 좌골이잖아요. 좌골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리니까 좌골신경통이 옵니다. 뭐 좌골신경통이 뭐야? 뭐 간단하지. 좌골 쪽에 내려간 신경이 아픈 게 여기 눌리가지고 신경이 눌리가 아픈 게 좌골신경통이에요. 뭐 별건가? 아무것도 아니지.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똑바른 어, 척추를 유지할 때는 이 골반공도 균형되고 폐쇄공도 앞에서 봤을 때에 anterior posterior view, 앞에 뒤로 봤을 때 이 균형 잡히고 구멍이 똑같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구멍이 찌그러지게 보이고 구멍이 골반공이 찌그러지게 보이고 폐쇄공이 균형되게 안 보이면 이건 척추가 틀어진 거예요. 보나마나. 엑스레이 사진 찍으면 이게 다 나오거든요. 이 구멍만 봐도 알아요. 이 동그란 구멍만 봐도. 이 균형이 잡히지 안 잡히지 그것만 봐도 안다니까. 뭐 어렵게 볼 필요도 없어요. 다 보면 알아요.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은 검은 부분은 물과 팻, 저, 팻 지방, 물과 지방이 검은 게 나오고 하얀 부분은 뼈가 하얗게 나오잖아요. 엑스레이는 디스크가 안 나와요. 엠알아이나 씨티는 디스크가 나와요. 그래서 디스크 환자 확진할 때 엠알아이 씨티를 찍잖아요. 그죠? 그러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서른한 쌍의 척추신경과, 어, 경추는 여덟 쌍, 흉추는 열두 쌍, 요추는 다섯 쌍, 선추, 그다음 미추 이렇게 있잖아요. 그 옆에서 보면은 경추만곡, 흉추만곡, 요추만곡, 선추만곡 네 개의 만곡이 있어야 되고, 아, 에, 앞에서 뒤를 보면 에이피비, 앞에서 뒤를 보면 이 척추는 일자가 돼야 되고, 골반근도 좋아야 되고, 폐쇄근도 되고, 균형 잡혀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리 길이 똑같아야 되고, 장골능의 높이도 똑같아야 되고, 어깨의 높이가 똑같아야 되고, 그래 되는 거죠. 사람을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눴을 때 데칼코반이 정확하게 포개져야 돼요. 그래야 척추의 정렬이 바르다. 척추의 정렬이 바르면 인체 신경의 흐름을 보나, 신경의 흐름을 보면 위대한 생명력이 넘쳐흐른다. 뭐 이래 되는 거죠. 자, 그, 그 정도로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또 우리 실기의 교정 또 이어서 배우겠습니다. 휴식.